주기도문은 우리가 믿어야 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기도하는 우리 자신은 어떤 자세를 가지고 기도해야 하는지를 가르치고 계십니다. 첫 번째는 높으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기도를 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높으신 하나님을 세 가지 표현으로 말씀하시면서 그 첫 번째가 아버지 하나님입니다. 아버지여 부르면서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나를 그리스도인으로 낳으시고 성령을 주셔서 교회 공동체를 낳으셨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선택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선택해서 세우셨다는 말씀입니다. 마찬가지로 나를 그리스도인으로 낳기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으로 십자가라는 해산의 고통을 겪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십자가의 죽음이라는 해산의 고통으로 나를 낳으신 아버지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여러분은 나를 낳으신 아버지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을 높이고 믿고 기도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거룩하신 하나님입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 동시에 나를 거룩하게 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거룩하게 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라고 높이면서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다스리시는 하나님입니다. 나라가 임하옵시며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만드신 창조주시고 만드신 세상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섭리로 다스리시는 하나님이라는 말입니다. 두 번째는 나를 낮추고 하나님을 믿고 강청의 기도를 하라, 이렇게 했습니다. 바리새인은 자기가 하는 일들을 자랑하고 자기를 높이고 이제 손을 들고 이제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근데 세리는 고개 푹 숙이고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자기를 낮추는 기도를 했습니다. 예수님은 이 두 사람 중에 자기를 낮추는 세리의 기도를 하나님이 받으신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주기도문을 통해서도 자기를 낮추는 기도를 하라고 했습니다. 왜요? 육신이 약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기도하라고 했잖아요. 일용할 양식은 하루의 양식이기도 하지만 생존에 필요한 양식입니다. 하나님이 주시지 않으면 하루도 살 수 없는 약한 존재가 바로 저와 여러분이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매일을 하나님께 의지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에 약한 존재입니다. 예수님으로부터 구원을 받아 거룩하게 되었지만 악한 세상에 사는 동안 죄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유혹에 약합니다. 마귀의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지켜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유혹에 약하기 때문에 자기를 낮추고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강청의 기도를 하라고 하십니다. 강청 기도하라는 것은 우리는 약하지만 아버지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으로 거룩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다스림도 받고 있다는 말입니다. 이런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약한 우리로 하여금 우리는 내세울 것 없지만 강청하는 기도를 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선택받은 자의 믿음의 기도는 간청의 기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강청의 기도를 해야 합니다. 만약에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강청의 기도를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 선택된 신자는 마땅히 강청의 기도를 한다는 것입니다. 나를 낮추고 하나님을 높이며 하는 믿음의 기도는 강청의 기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만이 살 길이고 예수님의 제자 되는 것입니다. 아버지이시고 거룩이시고 나라이신 하나님을 높이고 육신에 약하고 죄에 약하고 유혹에 약한 우리 자기를 낮추면서 믿음의 기도, 강청의 기도, 주님의 가르치는 기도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